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1월 2일 KBL 국내 농구와 V리그 국내 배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원 KT 대 원주DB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T는 리그 1위 팀이자 전승팀인 소노를 원정에서 잡았다. 부상에서 돌아온 하윤기가 14분 정도를 소화하며 수비 상황에서 힘이 됐고 허훈이 15.6어시스트를 기록했다. 리그 최고의 재능이란 말이 부족하지 않은 박준영과 문정현 등 포워드진의 경기력도 좋았기에 이제 선두를 정조준한다. 이어서 DB는 지난주 일요일 경기에서 KCC에도 패했다. 작전타임 도중 나온 김주성 감독의 욕설 논란과 함께 주축 선수들의 태업 의심까지 나오고 있는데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강상재는 기록지에 보여지는 스탯은 잘 뽑히고 있지만 인게임 영향력이 떨어지고 오누아쿠는 전혀 안정적인 모습이 아니다. 알바노가 그나마 경기 집중력을 끌어올렸고 팀을 정비할 시간이 있었기에 이 경기를 통해 반등을 노린다. DB는 알바노가 감독과의 알력다툼을 마치고 경기에 집중하고 있지만 오누아쿠가 너무 많은 걸 컨트롤하려 하기에 특유의 경기력이 나오지 않는다. 강상재와 펼치는 high-low 게임도 실수가 많다. 하윤기와 해먼즈 등이 골밑에서 밀리지 않을 수 있고 허훈이 백코트에서 팀 공격을 조율할 KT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수원 KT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울산 모비스 대 안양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비스는 목요일 경기에서 고전 끝에 삼성에 승리했다. 경기 내내 상대에게 리드를 허용하며 끌려갔지만 종료 직전 동점을 만들었고 연장에서 이우석과 김국찬, 프림 등의 득점이 나오며 역전승했다. 벤치에서 나와 21점을 기록한 프림의 활약이 좋았고 이우석과 김국찬이 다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장재석의 보드 장악력이 살아난 점도 힘이었다. 이어서 정관장은 수요일 홈경기에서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다. 할만한 상대로 여긴 가스공사를 상대했는데 30점 차 가까운 패배를 당하며 자존심에 금이 갔다. 마이클 영이 부진했던 라렌을 대신해 벤치에서 나와 팀의 득점을 이끌었지만 국내 선수 중에서는 제 몫을 해준 선수가 없다. 배병준과 박지훈 등 주전으로 나서는 선수들의 경기력 기복이 시즌 내내 있기에 안정감 있게 경기를 운영하지 못하고 있다. 정관장은 최성원과 정효근, 박지훈 등을 잡는 데 꽤 많은 투자를 했지만 전혀 전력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 라렌과 영 등 외인의 경기 영향력도 떨어진다. 숄론과 프림이 출전 시간을 양분하며 골밑을 지킬 수 있고 김국찬과 옥존이 외곽포를 리드를 벌릴 모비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울산 모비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서울 삼성 대 고양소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은 지난 목요일 홈경기에서 모비스에 패했다. 경기 내내 꾸준하게 리드를 잡았고 종료 1분 전에도 앞서고 있었는데 연장을 허용했고 연장에서 상대에게 흐름을 내줬다. 코번이 모비스 빅맨진의 우위를 점했고 이원석과 이정현의 지원이 있었지만 다른 선수들의 부진이 계속됐다. 이어서 소노는 KT에 패하며 시즌 첫 패를 당했다. 리그 개막 이후 전승을 기록하며 리그 선두를 질주 중이었는데 골밑 열세가 있었고 믿었던 외곽포가 터지지 않았다. 이정현이 모처럼 3점 성공률 43%를 기록하긴 했지만 이재도가 부진했고 정희재도 고전한 경기였다. 그래도 높은 KT big man 사이에서 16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낸 앨런 윌리엄스의 존재감은 확실했다. 코번과 이원석이 골밑에 나설 삼성이기에 높이에서는 소노에 앞설 수 있다. 그러나 구탕이 작년 LG에서의 모습이 아니고 박승재와 최성모, 최승욱 등이 김효범 감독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 이정현과 이재도가 백코트에서 삼성 앞선을 압도할 것이고 윌리엄스가 코번에게 쉬운 득점을 주지 않을 소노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고양 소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우리은행 대 BNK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은행은 직전 신한은행과의 경기에서 76대 64 승리를 거뒀다. 김단비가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한엄지와 이명관도 14득점씩을 지원해주었다. 지난 시즌 핵심 멤버들이 떠난 상황에서도 경쟁력과 조직력 강점을 잘 보여주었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다. 다만 우리은행 역시 눈에 띄는 식스맨이 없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이어서 BNK썸은 직전 삼성생명과의 경기에서 69대 64 승리를 거뒀다. 안혜지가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고 김소니아와 박혜진도 제 몫을 다해주었다. 이소희 역시 9득점으로 경쟁력을 보여주었고 박정신과 이이지마 사키도 번갈아 기용되면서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냈다. 다만 올 시즌도 눈에 띄는 식스맨 역시 주전들의 의존도가 큰 모습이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우리은행의 김단비를 제어하긴 쉽지 않을 것이다. 다만 박성진이 직전 경기 배혜윤을 상대로 효과적인 수비를 보여주었고 김소니아도 몸싸움 강점이 있는 선수인 만큼 김단비를 어느 정도 제어할 수는 있을 것이다. 우리은행이 조직력 강점을 잘 보여주긴 했지만 썸 역시 호흡 문제가 딱히 드러나지 않았고 올 시즌 우승 후보로 꼽히는 팀인 만큼 오늘 경기 썸이 승리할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인다. 이번 경기 BNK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한국전력 대 OK저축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전은 우리카드 원정에서 귀중한 승점 3점을 따내며 선두권 경쟁을 이어갔다. 4세트에서 상대의 공격에 밀리며 위기가 있었지만 접전 상황에서 마무리가 잘 됐다. 전진선과 신영석 등 중앙 미들블로커로 나선 베테랑들이 블로킹 득점을 17개나 만들며 높이의 우위를 보였다. 구교혁과 임성진 등 팀이 기대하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세도 인상적이다. 이어서 OK는 화요일 경기에서 KB에 승리했다. 시즌 초반 워낙 경기력이 좋지 않았기에 어려운 경기가 예상됐는데 범실이 적었다. 루코니가 거의 뛰지 않은 경기였는데 차지환이 56%의 성공률로 26점을 몰아쳤고 신호진의 후위 공격도 위력적이었다. 그러나 타팀과 달리 루코니와 장빙롱 등 외인 선수들이 부진한 것은 아쉽다. OK는 루코니가 한국 무대 적응에 어려움을 겪으며 기대했던 사이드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다. 차지환과 신호진이 공격 상황을 이끌어야 하는데 엘리안과 임성진, 서재덕 상대로 열세가 유력하다. 중앙에 우위도 있을 한전이 1승을 더할 것이다. 이번 경기 한국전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IBK기업은행 대 흥국생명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은행은 수요일 원정 경기에서 정관장에 재역전승했다. 2, 3세트를 내주며 패색이 짙은 경기였는데 끈질긴 수비를 앞세워 승리했다. 리그 디그 순위에서 3, 4, 5위를 달리는 육서영과 황민경, 김채원이 몸을 날린 수비로 상대를 끈질기게 괴롭혔고 빅토리아가 53%의 성공률로 37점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를 견인했다. 천신통과 공격수들의 합이 계속 나아지는 것도 인상적이다. 이어서 흥국생명은 페퍼를 잡고 시즌 전승을 이어갔다. 외인 아포짓의 교체로 인해 외인 아포짓 없는 페퍼 상대로도 1세트를 내주는 등 고전했지만 투트쿠와 김연경 쌍포가 나란히 20점 이상을 해줬고 김다은이 블로킹 3점 포함 12점으로 활약했다. 김미연과 최은지 등 베테랑 아웃사이드 히터들이 리시브 불안으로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김다은과 정윤주 등이 잘해주고 있다. 이소영이 부상 여파로 사실상 수비 역할만 하는 기업은행의 한쪽 화력이 약한 게 승부를 가를 수 있다. 빼어난 수비와 운영을 자랑하는 황민경이 있지만 김다은과 정윤주가 김연경의 부담을 덜어줄 원정팀에 고전할 것이다. 흥국생명이 리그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번 경기 흥국생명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